엄마랑 정말 못 살겠어. 다신 오지 마.
나쁜 년 단물 쓴물 다 빨아먹고 이제 필요 없으니 내쫓아. 나도 다시 나눈다. 흥!
어머니, 무슨 염치로 돌아오셨어요? 당장 나가세요.
오리알 신세된 시어머니, 무슨 일일까요?
와, 나 좋아하는 보쌈 하셨네요. 맛있겠다.
어디다 손을 대. 이건 우리 아들이랑 현주 줄 거야.
그리고는
넌 이거나 먹어라.
어머니, 이건 어제 쉬어서 버린 밥으로 끓인 죽 아니에요?
음식 아까운 줄도 모르고 함부로 버리다니 기둥뿌리 뽑히겠네.
쉰냄새 나는데요. 전 지금 산후조리 중인데 고기도 좀 먹어야죠.
어휴, 지금 시어머니 나보고 시중 들라는 거야?
고기는 손도 못 대게 하고
우리 딸 다음 달에 출산이니까 몸보신 시켜줘야지.
어머니, 저도 어머니 손녀 낳은 이 집 식구잖아요.
네가 어떻게 우리 식구야. 아들도 못 낳았으면서.
그때 퇴근한 남편.
엄마, 미래도 산모인데 잘 먹여야 건강하죠. 탈이라도 나면 어쩌려고요?
쉰밥이 뭔 대수야? 팔팔 끓였는데 뭘 그렇게 까다롭게 굴어? 됐고, 난 딸네 집 가면 이제 안 돌아올 거야.
엄마 안 계시면 미래 혼자서 애를 어떻게 봐요?
뭐도 움직이는 것도 아닌데 혼자 하면 되지.
어머니, 이번만 도와주시면 저도 나중에 보답할게요.
됐어. 오늘 가기로 현주하고 약속했어. 그리고 용돈이나 빨리 보내. 현주 출산 준비하려면 돈이 더 필요해.
분노한 아들.
어머니가 동생네 가시면 앞으로 용돈도 안 드려요.
뭐라고? 지 마누라 때문에 엄마까지 버리네. 그럴 줄 알고 내가 돈 좀 마련해뒀지. 요즘 금값 엄청 비싸길래 내 방에 있던 금목걸이랑 팔찌 내가 전당포에 팔았다.
어머니, 그거 제 혼수예요. 돌려주세요.
이 집에 있는 건 다 내 거야. 어차피 이혼하면 남인데 내가 미리 썼기로 써니 네가 무슨 권리로 달라고 해?
폭발한 아들.
엄마, 잘 살고 있는 부부에게 남이라니요? 이렇게 가시면 다시는 이 집에 못 들어오세요.
좋아, 내가 무서울 줄 알아? 나도 너 같은 놈 필요 없어.
그렇게 시어머니는 떠나고 삼 년 후
엄마 같은 사람 지긋지긋해. 우리 집에 다신 오지 마.
나쁜 년 단물 쓴물 다 빨아먹고 이제 필요 없으니 내쫓아. 나도 다시 나눈다. 흥!
여보, 나왔어. 내가 당신 선물 사왔어.
고마워, 여보.
요란하게 두드리는 문.
어머니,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꿈을 대냐? 문 두드린 지 한참 됐는데 더워 죽겠구만.
엄마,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에요?
나 여기 다시 들어와서 살기로 했다. 너는 가서 갈비찜이랑 삼계탕 좀 끓여라. 몸보신 좀 해야겠다.
어제 남은 밥 있긴 한데 괜찮으시면 드시던지요.
뭐라고? 나보고 식어빠진 찬밥을 먹으라고?
어머니가 그러셨잖아요. 음식 아까운 줄 알아야 잘 산다고요.
너 아들아, 네 마누라 좀 봐라. 엄마한테 눈 똑바로 뜨고 따박따박 대드는데 넌 보고만 있냐?
아들에게 도움 요청하지만
어머니 제 예물까지 팔아서 가시더니 빈털털이 되니 이제 와서 이 집으로 오신다고요? 들어오시려면 그거 다 돌려주세요.
현주 아들한테 다 써버렸는데 어떻게 돌려줘?
여전히 뻔뻔한 시어머니.
그만하세요. 엄마, 와이프 애 낳았을 때 산후조리 해주기 싫어서 현주한테 가버렸죠. 이제 와서 왜 딴 말하세요?
이 불효자식, 이 천벌 받을 놈.
하지만
들어와 사신다고요? 미래가 괜찮다고 해도 제가 싫어요. 이젠 미래한테 함부로 하는 거 제가 가만 안 둬요.
아이고, 이 천하의 나쁜 놈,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여보, 우리 저녁은 나가서 먹자. 우리 밥 먹고 왔을 때는 집에 안 계셔야 할 거예요.
몰라 몰라, 나는 어디로 가라고 못 가, 배째.
이런 시어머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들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